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아, 많이 휑하죠? 어, 오늘 플레이스테이션을 중고로 하나 구입을 했어요. 게임 좀 하려고. 근데 아무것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조작 방법도 모르겠어. 그래서 아, 이거 디브이디를 하나 사야 되는데, 어, 근데 총알이 다 떨어져가지고 디브이디도, 디브이디도 사고, 음, 또 뭐 있지? 그 조이스틱, 조이스틱도 사야 되는데 다음 달에 사야지. 음. 자, 아무튼 아, 오늘 할 얘기는 개발자 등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있었어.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어, 오늘 사실 오늘까지도 어, 믿음이 안 갔던 내용이었는데 오늘 카페에 고민 있어요에 글을 쓰신 분이 있어요. 이분 글을 읽고서 어, 내가 계속해서 의심했던 내용이 진짜구나라는 어, 생각을 이제 확실하게 에, 인정하게 된 것 같아요. 뭐냐면은 어, 회사에 전문대졸 친구 삼 년제 어, 컴퓨터 전공인 친구가 입사를 했어요. 입사를 했는데 음, 회사에서는 초급으로 내보냈어. 근데 초급이 아니래. 어, 회사에서 초급이 아니래. 그래서 산업기사라도 따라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니, 물론 개발자 등급표에 보면 어, 뭐 초급 기능사, 뭐 중급 기능사 뭐 이렇게 나눠지는 거는 봤어. 봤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등급을 프로젝트에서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프로젝트에 투입되면 무조건 초급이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올라온 글 중에 어, 이런 내용이 있어. 고졸 에스아이 신입인데 어, 프로젝트에서 뭐 청청병력 같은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해당 프로젝트 발주처에서 제가 초급 개발자의 조건, 전문 학사 이상에 맞지 않아 앞으로 함께하지 못하겠다는 퇴사 통보였습니다. 어, 이 부분인 거죠.
초급 개발자가 아니야. 근데 초급 개발자가 정확히 얘기하면 초급 기술자예요. 초급 기술자. 그 밑에 초급 기능사가 있죠. 기능사. 그러니까 기능사에 해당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프로젝트 보면은 초급 기술자부터 있어요. 초급 기술자. 초급 기술자 이상이에요. 우리가 초급, 초급 개발자다, 중급 개발자다라고 얘기하는 게 초급 기술자 개발자예요. 초급 기술자 개발자. 그래서 어, 그런 등급 이하도 저는 사실 어, 저- 저렇게 왜 표가 저렇게 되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그 등급에도 다 단가가 다 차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막내, 막내 직원한테 어, 산업기사라도 따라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뭐하러 따요? 그냥 경력 채워서 어, 기사 시험 보면 되죠. 뭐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 아니래요. 당장 프로젝트에서 초급 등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음, 안 된다, 안 된, 안 된다고. 당장이라도 어, 산업기사 어, 떨어지더라도 계속 보라 이거죠. 보고 이제 등급도 경력이 되면 그래도 못 땄으면은 이제 경력 채워서 이제 기사를 보는 거죠. 어쨌거나 자격증 계속 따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렇게 되면 그동안 이제 제 생각이 예, 많이 틀렸던 부분이 나오는 거죠. 고졸은 에스아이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면 제대로 단가를 받을 수가 없는 이유가 이제 너무나도 당연해졌어. 이제 최저임금 받는 게 당연해져 버렸어. 초급 기술자도 안 되는 거잖아. 초급 기술자 그 밑은 없는 줄 알았어, 사실은. 진짜로. 그래서 아, 이 글 보고서 아, 영업 쪽에서 회사의 영업 쪽에 이제 상무님이 계신데 어, 삼 년제 전문대 졸인데도 어, 기사, 산업기사 자격증이라도 취득을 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동안 했던 얘기는 어, 산업기사는 기사를 따기 위한 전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잠깐, 근데 전문대 졸부터는 초급 개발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된지 모르겠네. 개발자 등급표 아무거나 이천사 년도? 어, 이천사 년도라도 이천육 년도? 뭐 아무거나 있으면 되니까. 어, 이천사 년도 걸 봐야겠다.
보면은 어, 아, 진짜 옛날 기준이다. 어, 학력, 학력으로 봤을 때는 초급 기술자가 고졸이면 삼 년 이상 돼야 돼. 초급 기술자는 어, 고졸이면 삼 년 이상이 되어야 돼요. 초대졸이면은 구 년 미만? 구 년 미만? 이게 무슨 말이야? 이 표가 왜 이렇게 알아보기 힘들게 돼 있지? 육 년 미만. 왜 미만이라고 돼 있어? 육 년 미만. 학사 졸업하고 육 년 미만까지는 초급 기술자. 육 년 이상 되면은, 아, 그러네. 아, 그러면 구 년, 그러니까 전문대졸은 초급 기술자가 그러니까 되는데, 아, 초급 기술자네. 구 년간 초급 기술자야. 초대졸은 구 년간, 경력이 구 년 동안 쌓여야, 쌓여야지 중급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 사 년제 나오면은 기타 자격증 없고, 이거는 근데 이천사 년, 육 년도 기준이라, 아, 이거 좀 믿음, 믿음이 안 가는데. 음, 이런 식으로, 뭐, 어쨌거나, 어, 고급 기능사부터 시작을 하겠네. 고급 기능사. 그래서, 아, 오늘 이걸 보고서 좀 주저리 주저리 좀 해봤습니다. 아, 고급 고졸이면은 힘들겠다. 적어도 전문대는 나와야 되겠구나. 그리고 고졸이면 산업기사라도 따기도 힘들어. 고졸이면 기능사밖에 못 따. 기능사 따고 실무 경력이 이 년이 되어야지 사- 그 산업기사를 또 볼 수 있잖아. 그러면 결국은 고졸이면은 에스아이 가기보다는 어 진짜 솔루션, 자격증이 필요 없는 솔루션 회사나 스타트업 이쪽을 들어가서 경력을 쌓아서 그리고 기사 시험을 보든가, 아니면은 그냥 애시당초 그냥 진짜 실력으로 그냥 뭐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네요. 에스아이는 자격증이 꼭 있어야지 등급을 등급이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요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제가 고졸의 입장에서 어, 개발을 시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 내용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을 드릴 수가 없는데, 어, 고졸의 입장에서 에스아이에서 어땠다 이런 얘기가 좀 경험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다시 그 댓글을 읽어보고 또 관련 자료 찾아봐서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어, 소중한 어, 의견, 경험, 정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고졸에 대한 등급, 개발자 등급이 초급 기술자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주저리 주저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